여러분 안녕하세요. 한 여성이 있었습니다. 그녀는 그 일본에서 오랫동안 사업을 했고요. 나이가 들수록 그 한국이 그리워지더랍니다. 그래서 그 평생 그곳에서 일군 사업을 그 모두 그 정리를 해서 한국에 들어왔습니다. 그리고 여기에서 그 뿌리를 내리게 되는데요. 그녀가 일본에서 그 사업적으로 또 금전 때문에 아주 그 힘든 시기가 있었다고 합니다. 그때 그녀는 그 일본의 그 유명한 그 풍수연구가의 그 강의를 우연히 그 들을 기회가 있었고요. 그리고 그녀는 그 이 방법을 그 소개를 받고 그 자신의 그 사업운이 이 시기부터 또 크게 그 바뀌었다고 하는데요. 삶이 그 근본적으로 바뀐 거죠. 그래서 오늘 이것 여러분들과 함께 간단히 살펴보겠습니다. 아침마다 그녀는 그 그릇에 그 맑은 그 물을 한 접시 떠놓고요. 그 물 접시 앞에 그 휴대폰을 놓았다고 합니다. 그리고 전원을 그 아침에 매일 아침 그 한 번씩 그 전원을 껐다가 그 다시 켰다고 하는데요. 이게 그녀가 한 그 풍수 방법의 전부입니다. 그런데 그녀의 그 삶이 근본적으로 그 운이 트이기 시작했다는 것인데요. 여기에서 우리는 이걸 그 풍수적인 시각에서 좀 들여다볼 필요가 있고요. 컴퓨터 같으면 그 재부팅을 시키는 거죠. 이렇게 하면 그 아침 시간 새롭게 공급되는 그런 전원의 역할이 되고요. 전원이 다시 그 켜질 때는 그 전과는 다른 그 기운이 그 기기 주변에서 또 나오게 됩니다. 맑은 물과 또 휴대폰 기기의 그 복합적인 오행간의 활발한 그 피드백이 되는 거죠. 전기나 자기 그리고 전자장 모두 이 물의 에너지와 그 만나게 되면 그 전파성은 더욱 강해집니다. 스마트폰을 구성하고 있는 그 내용을 보면 그 안에 그 다양한 금속들이 존재를 합니다. 만약에 그 희토류 금속이 아니라면 스마트폰은 그 존재할 수도 없었을 텐데요. 희토류 이외에도 그 구리라든지 코발트, 철분, 주석 이런 것들이 그 함께 들어 있습니다. 이런 다양한 금속들이 그 존재하는 이 스마트폰은 하루에 그 시작이 되는 그 아침 시간에 새롭게 그 전기적인 자극을 주면 이 시간에 모든 그 에너지의 기운이 업그레이드가 됩니다. 그리고 이걸 그 사용하게 될 우리의 그 하루 운세에도 또 적잖이 영향을 줄 수밖에 없고요. 우리는 도움을 받는 것이죠. 새로운 어떤 에너지의 기운을요. 특히나 현대에 이르러서는 이 스마트폰으로 수행되어질 그런 일들이 모든 그 금융 일들이 다 스마트폰으로 되기 때문에 다방면에 그 넓게 그 포진되어 있는 금융이나 재정이나 투자나 경제 행위에서 금융의 그 관리 행위나 이런 것들이 모두 그 스마트폰으로 이루어지잖아요. 금융 환경의 모든 일들이 전원을 다시 그 켜주는 이런 행위로 인해서 선순환의 작용을 미치게 되는 거고요. 휴대폰의 그 성능을 위해서도 또 개인의 그 재물운수를 위해서도 또 하루의 그 건강한 시작을 위해서도 간단해 보이는 이 방법이 또 동시에 또 아주 좋은 그 풍수 방법이 된다는 거죠. 풍수 시도자의 입장에서는 완전 그 이득이라고 볼 수 있는 그런 풍수 방법입니다. 영상을 들어주신 구독자님들 그리고 시청자 여러분들께서도 휴대폰의 전원을 새로 켜는 이런 풍수 방법으로 여러분들의 그 하루 운의 그 시작을 이렇게 그 활력 있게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. 저희는 다음에 더 알찬 내용으로 여러분들 다시 찾아뵙겠습니다. 대단히 감사합니다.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.